네, 이번 시간에는 화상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은 사실 겪지 말아야 할 외상 중에 제1번으로 꼽히는 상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고는 당하지 않아야 될 것이고요. 지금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사진은 겨드랑이 쪽에 화상을 입고 화상이 3도 이상의 깊은 화상이었기 때문에 구축이라는 것이 왔습니다. 이 어깨가 잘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겨드랑이가 늘어붙어 있는, 들러붙어 있는, 떡처럼 단단히 붙어 있는 그런 상태, 그걸 구축이라고 그러는데 그 구축이 와 있는 상태의 환자입니다. 그거를 풀어주기 위해서 일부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좋아지긴 했는데 여전히 흉터가 남아있는, 그래서 화상은 정말로 안 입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2도 화상, 그 중에서 표재성 2도 화상까지는 잘 치료하면 큰 문제 없이 다 치료되고 있는데 너무 이제 걱정을 하고 있어서 그 내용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지식인에서 제가 활동을 또 하고 답변을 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2017년 7월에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2020년인데 거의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상위에 이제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이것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때 나타나는 질문 중에 가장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간단한 화상입니다. 화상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죠. 앞서 다른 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불꽃 화상에 의해서 손에 2도 혹은 3도에 가까운 그런 화상을 입은 환자입니다. 이제 피부 색깔을 보시면 외국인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반지 같은 게 들어있으면 이거 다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들의 뜨거운 물, 이제 설렁탕이나 라면에 의해서 발생하는데 이 아이는 라면으로 기억을 하고요. 이분은 설렁탕 뜨거운 국물에 의해서 발생한 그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정도 화상을 입으면 대부분이 화상인데 보상을 받을 수 있지 않냐, 상해보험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지 않냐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정도 돼도 표재성 2도 화상, 여기도 표재성 2도 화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표재성 2도 화상이 되면 실손보험은 치료비를 보장을 해주는데 상해보험은 치료비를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화상을 응급하게 처치하는 요령은 일반적인 것은 차가운 물로 냉각을 시켜서 더 이상 단백질 변성이 없게 하라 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잘 이루어지지 않고 별로 효과가 없는 것으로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화상이 발생했을 땐 그 원인이 다양하지만 그 다양한 원인에도 불구하고 수돗물이나 생수나 냇물이나 아니면 얼음물이나 이런 걸로 냉찜질을 해주는 게, 씻어주고 찜질을 해주는 게 좋고, 소주, 그 중에서 이제 증류주 같은 거는 권장하지만 이제 탁주, 막걸리 같은 거는 이제 해서는 안 되겠죠. 이런 것들은 닦지 마시고요. 시간은 10분에서 30분 이내에 해도 충분히 그 물리적인 손상, 열에 의한 물리적인 손상이 줄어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 지나치게 해서 특히 아이들 너무 괴로워하거든요. 그런 건 좀 안 했으면 좋겠고, 또 하나 물집 처리를 이야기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화상을 입게 되면 대부분 물집이 발생합니다. 1도 화상에서는 발생하지 않지만 2도 화상에서는 물집이 48시간 동안 악화되면서 점차로 발생하게 되는데, 이 물집을 가능하면 그대로 두는 게 제가 보기에는 적당합니다. 저도 젊었을 때는 이 물집을 제거했었지만 제거하는 것이 환자들한테 불편함만 유발하고 치료 효과를 더 도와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치료 재료들도 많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표재성 2도 화상 또는 2도 화상, 아까 손에 보여드린 거는 3도 화상인데요. 그런 때에는 물집에 구멍을 내는 정도가 적당하고 그거를 천천히 흡수하고 이 손상 입은 표피는 약간 검은색으로 변하면서 스스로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 또 여기 치료재료의 선택을 얘기했는데, 흔히 쓰는 이제 메디폼 같은 제제는 물이 많이 생산되는 시기 한 5일 정도, 7일 정도까지, 수상 후 5일에서 7일까지는 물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흡수하기 위해서라도 사용하는 게 좋고요. 그 이후에는 발생되는 그 체액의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체액, 물을 흡수하는 것보다는 보습해주는 듀오덤과 이지덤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폼 재질의 치료 재료는 이렇게 진물을 흡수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피부에 잘 부착이 되지 않아서 반창고를 이용해야 되지만, 또는 붕대를 이용해야 되지만, 그래도 이게 처음 상처에는 어떤 외상이든 물집이 생성될 것이 의심되는 상황에서는 이것이 좋고, 요거는 다른 치료 재료인데 역시 진물을 또는 체액을 흡수하는 그런 치료 재료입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상처가 아물고 나면 그 다음에 듀오덤을 쓰는데, 이렇게 듀오덤을 쓰게 되면 물집이 지금 물이 많이 안 생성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쪽에 찰과상을 입은 환자에서 화상은 아니었습니다. 이 당시에 화상은 아니지만 찰과상을 입은 환자에서 물집이 줄어들면서 이걸 사용하니까 이제 표피가 자연 발생적으로 떨어져 나가고 상처를 보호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그래서 이것이 서로 그렇게 다르더라. 이 정도 되는 상처에서는 물집이 많이 생성되었고 이렇게 터져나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때는 메디폼 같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이 사진을 다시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표재성 2도 화상과 심재성 2도 화상 또는 3도 화상일 수도 있습니다. 이걸 구분하기는 쉽지 않은데 pin prick test라는 걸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표재성 2도 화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 되면 심재성 2도 화상 아니에요 하고 묻긴 하지만 거의 다 표재성 2도 화상입니다. 여기도 사실은 이 부분도 이제 얼핏 보기에는 내원 당시에는 표재성 2도 화상으로 판단이 드는데 치료를 계속 하다 보면 이렇게 이 크러스트라고 해가지고 피부에서 진액이 잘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표피가 많이 손상돼서 패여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저막이 없어지면서 울퉁불퉁한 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대부분 이 정도 되면 이제 심재성 2도 화상이나 3대 화상으로 판단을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는 전혀 판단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치료를 하다 보면 진물이 좀 나오고 이제 말라가면서 이게 건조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화상을 자가 치료하느냐 병원 치료하느냐 문제가 이제 비용 문제도 있고 이제 시간 문제도 있고 흉터 문제도 있고 그런데요. 대부분 헤어 제품을 사용하다가 고데기 이런 걸 사용하다가 이마에 목에 얼굴에 살짝살짝 또 글루건에 의해서 이제 화상을 입어서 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 직경이 3cm 이하냐 이상이냐를 보고 3cm 이하 정도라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또는 병원에서 치료를 하나 집에서 치료를 하나 큰 차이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표재성 2도 화상이라면 구분을 좀 해야 되는데 표재성 2도 화상인 경우에는 가정에서 치료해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표재성 2도 화상과 심재성 2도 화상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사실 표재성 2도 화상은 굉장히 통증이 많기 때문에 통증이 많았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표재성 2도 화상입니다. 그래서 표재성 2도 화상이고 직경이 3cm 미만인 정도의 화상이라면 가정에서도 여러 가지 치료 재료와 재료를 이용해서 치료할 수 있고요. 사실은 실손보험 같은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병원에 와서 치료하는 게 더 가격이 쌀 수가 있습니다. 치료 재료를 구해서 혼자서 하는 것보다 병원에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훨씬 더 나으니까 병원을 이용하시고, 실손보험이 없는 경우라면 자가치료도 무난하다. 그리고 연고류의 도포는 앞서도 제가 계속 이야기해드리지만 그 유효성이 제가 임상적으로 보기에는 조금 떨어지는 것으로 보이니까 치료 재료를 잘 선택을 해서 부착을 하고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나을 것이다. 그리고 물집의 경우에는 터뜨리느냐 마느냐 방치하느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냥 살짝 구멍을 뚫어서 천천히 체액들이 바깥으로 배출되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가 있고, 오히려 그 죽어가는 표피를 제거하는 것이 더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다. 그리고 화상 전문은 누구냐? 이제 여러 가지 외과 중에서도 이제 성형외과, 흉부외과, 외과, 일반외과를 외과로 표현을 하는데요. 그런 여러 외과 중에서 외과가 주로 초기 치료를 담당하고, 이제 흉터가 발생하는 것을 더 낫게 하기 위해서 성형외과가 담당을 하는데 그 경계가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외과든 성형외과든 방문하시되 외과가 대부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외과를 방문하시는 것이 보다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이야기들을 계속 해드리는 것은 해외에 계신 분들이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적절히 치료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이니까요. 국내에 계신 분들은 우리나라 건강보험 그리고 실손보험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초기에는 병원을 방문하셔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